허리둘레 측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하는 방법은 WHO에서 권장하는 방법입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고르고 양발을 25 내지 30cm 정도 벌려서 양발에 균등하게 힘을 주고 서서 몸에 힘은 빼고 숨은 내쉽니다. 그 상태에서 갈비뼈 맨 아랫부분 아래와 장골릉 골반 맨 윗부분 사이에서 측정을 하는데 배꼽보다 약간 윗부분 정도에서 측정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피부를 누르지 않고 줄자를 약간 느슨하게 해서 측정하고, 또 복부 살이 많아서 피하지방이 허리를 덮고 있으면 덮고 있는 피하지방을 들어 올리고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0.1cm까지 측정하고, 그리고 남자는 90cm, 여자는 85cm가 정상인데 인치로 따지면 36인치, 34인치가 되겠습니다. 이제 체온 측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온은 이제 디지털 체온계로 측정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체표 체온을 측정하기 위해서. 그리고 측정 시간은 시간대별로 체온이 다르므로 같은 시간에 측정을 해야 비교가 됩니다. 그리고 측정 위치는 귓속, 이것은 심부 체온을 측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가 행간혈이고 여기가 태충혈인데, 두 군데 중 어느 것도 괜찮은데 가능하면 저는 요 행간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는 양쪽 뺨에서 측정을 하고요. 그래서 환경은 주변 온도가 20에서 25도가 적당하고 양말을 벗고 10분 이상 안정을 취한 후에 측정을 하도록 합니다. 체표 체온 차이는 상하가 3 내지 6도씨 정도가 차이가 있으면 정상 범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뺨과 발가락 사이에 체표 체온 차이가 3 내지 6도씨 안에 있으면 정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 부분에서 체표 체온이 19.3도 정도 이하로 내려가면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고 있고 체온이 너무 낮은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심부 체온은 플러스 마이너스 0.6도씨, 즉 36.5도씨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6도씨 이상이건 이하이건 요것을 범위를 벗어나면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측정하는 방법은 먼저 심부 체온을 측정하고, 그리고 이제 귀를 잡아당기면서 체표 체온계 입구를 고막으로 밀어 넣어서 정확하게 입구를 봉쇄하고 측정하고요. 다음에 양쪽 뺨을 측정하는데 항상 좌우 같은 위치에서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좌우가 다른 경우에는 한쪽에 기혈이 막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0.3도 이상 차이가 나면, 좌우 차이가 0.3도씨 이상 차이가 나면 왼쪽이 만약에 높다고 하면 왼쪽이 열이 많은 것이고, 오른쪽이 높다 그러면 오른쪽이 열이 많은 것인데, 이것은 오른쪽 경락에 기혈 흐름이 막혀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엄지발가락과 둘째 발가락 사이에서 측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체중 측정입니다. 체중도 시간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침 식전에 재는 것이 가장 좋고요. 옷은 팬티와 러닝 셔츠만 입고 재도록 하고, 전기저항 방식, 즉 인바디 같은 경우에 신체 조성 측정하는 측정 도구에 이제 이렇게 전기저항 방식으로 쓰는 것은 체성분 측정기는 소변량, 수분량 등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한 조건, 즉 소변을 본 상태에서 보고 나서 측정을 한다든가 물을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한다든가 이렇게 이제 일정한 조건을 놓고 같은 조건에서 측정을 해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측정한 것 중에 체질량 지수라고 하는 것은 키의 제곱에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눠준 값이 되겠죠. 그래서 키에 비례해서 체중이 많이 나가느냐 적게 나가느냐를 측정하는 것이고, 다음은 혈압 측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압은 측정 전 최소 5분 동안은 안정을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혈압 측정 전 흡연이나 카페인, 알코올 섭취를 금하고요. 2분 간격을 두고 3번 이상 측정해서 평균값을 구합니다. 그리고 혈압 측정 전 긴장을 해소하도록 하고, 자동 혈압계의 사용으로 인한 측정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혈압도 시간과 감정, 긴장 등 여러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고요. 120에 80 수준이면 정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2시간 이내에 소변을 보고 나서 식사 전 측정을 하거나 잠자기 전 측정하는데 둘 중 하나를 정했으면 같은 시간으로 측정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기주머니 길이는 울팔 둘레의 80 내지 100% 이상을 감을 수 있고, 너비는 울팔 둘레의 40%가 되도록 하는 겁니다. 등을 기대고 앉은 자세에서 심장 높이로 들어올린 울팔 커프를 감고 처음에는 양팔에 혈압을 측정한 뒤 혈압 수치가 더 높은 팔을 다시 측정해 보도록 합니다. 호흡수 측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천정을 보고 누워서 편안하게 5분 정도 안정을 취하고요. 그리고 본인이 의식하지 못한 가운데 본인이 의식하게 되면 호흡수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 가슴 부분의 팽창과 수축을 1회로 해서 1분간 육안으로 측정합니다. 근데 요거를 흉부의 팽창이나 수축으로 측정할 수도 있고 복부 움직임으로 측정할 수도 있으세요. 숨을 마실 때 배가 올라오고 내쉴 때 내려가는 경우 요것을 한 세트로 해서 1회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안정시 1분간 12번에서 15번이면 정상이고요. 활동 시에는 16에서 20회 정도 호흡을 하면 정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분간 초시계를 작동시키면서 흉부의 팽창과 수축을 주시하면서 관찰하는 거고요. 그리고 흉부가 올라올 때를 1회로 정해서 육안으로 횟수를 측정하면 됩니다. 자, 기타 측정에 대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년월일, 성별, 병력, 복약, 증상, 요구사항, 또 의료적 검사, 이런 것들은 기타 사항으로 중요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 생년월일은 나이에 따라서 신체의 그 리듬이 달라지기 때문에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체질을 보는 데에도 중요합니다. 중의학에서 접근할 때는 또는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접근할 때는 생년월일을 가지고 체질을 갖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것은 정확하게 본인이 주민등록증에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 태어난 것을 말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도 다르죠. 특성이, 생리적인 특성, 심리적인 특성 다 다릅니다. 또 전에 병이 있었으면 그 병에 대한 이력이 알아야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제 건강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먹고 있는 약이 있으면 몸에 이상이 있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고혈압인 사람이 예를 들어서 호흡 수련에서 숨을 멈추는 수련을 한다든가 아니면 심하게 마라톤을 뛴다든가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을 먹는 것이 있는지, 혈압이 높은지, 당뇨가 있는지 이런 거 알아놓는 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본인이 요구사항이 있으면 요구사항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거를 들어줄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고요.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의료적 검사에서 이제 문제가 있었는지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은 의사의 소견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증진 행위에 대한 것은 23가지 설문조사 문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식욕, 식이, 운동, 건강책임, 자아실현, 대인관계, 스트레스 관리에 대한 그 측정 값이 숫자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지각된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고 있는지 설문조사로 알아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음 항상성에 대한 것은 자기조절력을 알아보는 것인데 설문조사를 하기도 합니다. 이 설문조사는 이렇게 탈중심주의, 비판단적 수용 이렇게 네 가지 항목에 대해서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뇌파나 맥파를 측정해서 자율신경계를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비율이 어떤지도 측정을 합니다. 이것은 값이 1.5 대 1이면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교감이 1.5, 부교감이 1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완과 주의 집중, 이것은 뇌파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인데, 이완에서는 알파파가 나오는 것이고, 알파파면 한 7에서 한 12, 13 정도 헤르츠 분당. 그리고 주의는 이제 주의력은 저베타파 또는 SMR파라고 합니다. SMR파가 해당이 되고, 요것은 한 13에서 한 15 정도.